일단 저 공 3개를 따라락 넣으면 또 동수비라는 거죠.
그렇죠. 저 세 개를 저기 이제 빨간 라이언 통에 세 개를 다 집어넣으면 동수비랍니다. 지금 자세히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저기 오른쪽 통 같은 경우에도 옆에 가드가 다 있습니다. 이렇게. 예. 그래서 바로 붙여서 이렇게 와리를 치는 거는 조금 힘들고요. 아크릴 밖에서 치면 3포인트네. 안에서 치면 2포인트고. <laughs>
적절했다.
이게 높이가 높아서 바닥 맞고 바운드로는 저 높이가 안 나올 것 같네요.
아, 안 나오네.
예, 안 나올 것 같아.
와, 정면이다, 정면.
와, 저 이 높이도 신경 썼으면 진짜 대박인데.
신경 많이 썼네.
아주 노력 많이 하시네, 저분 아주.
아주 그때 커피 썼더니.
야, 바닥 맞고는 딱 안 되는 높이네.
야.
야, 이건 무조건 공중에서 던져야 된다는 얘긴데. 으쌰! 아, 방향이 안 맞았네.
아이샤, 야, 야, 아.
아.
맛본 걸로 된 것 같습니다. 차라리 계란을.
아까 하다가 기계가 고장나는 바람에 다른 걸 했는데 사실 저 세팅 때문에 온 거였습니다.
네.
사장님 오셔서 기계 고장난 거 고쳐주셔서 저거 다시 하는 겁니다.
공을 더 넣어드릴까요? 아, 진짜 장난 아닙니다.
제가요?
예. 아크릴 제작만 지금 10만 원짜리입니다. 두 개.
그럼 저는 농구를 포기하겠습니다.
이게
좋은 방법입니다. 좋은 방법.
생각 못했다 지금. <laughs> 방금 생각 못했다.
좋은 방법입니다. 예, 가시죠.
<laughs> 농구 안 할 건,
두 개만 성공하세요, 그러면.
두 개만 성공하세요.
농구 안 할 건 가라.
아, 한 입만 한 개라도.
마마 오늘 강백호 빙의하는 거.
그건 승부님 아니면 아무도 안 합니다. 세팅 파괴해야 됩니다.
알았어요, 알았어요.
원래 세 개면 원래 상품 더 올려야 되는데, 그러면 공 세 개 더 추가해 한 개. 어떻습니까?
아, 공 추가시켜주고 한 개만
공까지 추가해.
예.
넣는 걸로.
그래도 어려워요. 제발 해주세요.
오케이.
<laughs> 제발 해주세요.
오케이, 오케이. 네, 저기서.
자, 두 분 깔끔하게 자 체결하시죠 여기서. 네.
오케이, 오케이.
공 3개 추가하고 한 개만
오케이. 공 3개 추가해.
한 개만 넣는 걸로.
넣는 걸로.
한 개만 넣는 걸로. 오케이.
동수, 동수.
상품은 동수. 네.
동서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<laughs> 오케이.
됐어, 됐어.
고맙습니다.
<laughs> 어마어마한 야심작인데
야, 진짜까지 아니고.
과연.
과연 그의 도전은 웅, 웅, 가자!
<laughs> 그러네요. 딱 저기 모서리에 가면은 거의 레이업 같은 기분이죠. 놓고 온다. 응?
<laughs>
아, 다시 한 번 더,
요거를 관로 삼아서 아유,
한 번 더. 아, 됐다.
아이, 아야, 야, 아, 이거 들었으면, 아,
내려가. 그거 치네. 아, 그거 치네. 이야, 하나가 올라간다. 오, 잠깐만, 잠깐만. 거기서 대기, 대기.
오, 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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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
거기서 대기합니다.
아, 그걸 쳤다.
야야야.
저, 아, 붙었다, 이게.
네. 어디까지 가노?
굉장히 닮은 아이디가 다른 분이 계셔가지고. 오!
오, 좋다. 아, 야.
아, 너무 일렀어, 방금.
우!
그거 한 번 더 봤어야지. 아.
와! 아, 방금 라이언 머리 맞고.
네, 진짜 라이언 머리를 맞았다는 거는 방향이 확실했다는 얘기야.
웅, 웅, 도전! 아!
와! 오.
정점에서 아! 저 대가리 잘 맞네. <laughs> 아, 이제 수비 잘하네.
아까 사장님이 한마디 하셨었죠. 저 라이언이 지켜줄 겁니다.
와, 이 농구대 씨 김명지 보는 것 같아.
아, 좋다, 이거.
웅, 웅, 도전!
이거 좋다.
와! 놓고 온다.
놓고 온다.
아, 근데 대각으로 아래쳐야 되네요. 한번 반동 줘서, 아, 줘서, 공은 밀지.
두 번 주고, 세 번 주고.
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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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.
<laughs> 공만 잡혀라. 공만 잡히면 된다.
이제 공만 잡으면 돼.
공만 잡으면 돼.
발 다 내려왔어. 공만 잡으면 돼.
<laughs> 잠깐만, 공만 잡히면 된다고.
세이, 이 세이가.
움직이라고. 할 수 있어요. 이거 지금 위치는 너무나 좋아 지금. 공만 잡으면 거의 완벽한 레이업이야.
대각으로, 오케이, 대각. 오케이, 한번. 자, 여기서.
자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왜 그걸 그렇게 빨리 넣게?
와.
왜 그렇게 빨리 났어?
아, 이게 튀는 거라서. 와, 오케이. 됐어, 행위. 아직 끝난 거 아니야. 그 자리야. 이제 지나간 거 잊어야 돼. 앞으로 거만 생각해.
공을 잡는 게 일이긴 하지만 <laughs> 공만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야, 이거 진짜 공 잡는 게 일이다. 왔다. 왔다.
아, 그래서
잠깐만, 이거 될 것 같은데?
와! 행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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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 붙었어, 완전 붙었어. 발이 싹 내려서 잘만 싹 잡아주면 돼요.
잘 올리면 되고.
잡아야 돼. 아!
첩.
아! 아! 아, 아깝다. 아깝다.
아.
아직 돼, 아직 돼. 할 수 있어, 아직. 어디 갔노? 왔다, 왔다.
야, 야, 와. 와라, 와라, 와라. 할 수 있다. 한번 믿어도 감독님 한번 믿어주세요.
기회는 계속 주고 있는데.
웅. 도착! 아야! 자.
스리님이 한 시간째 데자뷰 보고 있어. <laughs>
미안해요.
선배님은 빨리 뽑으시라고 잠시 나가서 맥주 먹고 왔는데 아직이군요. 저희 뽑으라고 나가신 거 맞죠?
웅.
본인이 술 드시러 나가신 게 아니고.
웅. 헛! 야, 야, 와, 샤, 코베!
아, 머리.
<laughs>
와, 코비. 아, 잘하네 아주. 이제는 그냥 한 개만 넣으면 그냥 동수비 걸려 있습니다. 오, 잠깐만.
아, 야, 비틀어졌어.
대각선.
아!
위치가 안 맞았어. 좀 딱 좋다. 딱 좋다.
으아!
다시 대각선. 제가 웬만하면 방송에서 이렇게 <laughs> 비명을 잘 안 지를 텐데, 야, 오늘 진짜 재밌네요. 이거 재밌어요. 오, 왔다! 잠깐만, 잠깐만.
3포인트! 개14 다시! 나는 커리가 될 거야. 아, 바로 사고 나왔습니다.
아, 바로 상품이 나왔네요. <laughs>
드디어 저는 코비를 넘어섰습니다.
와, 와, 방금 빠질까봐 얼마나 시끄러웠는지.
와, 진짜 마지막까지 간 쫄리가지고 발이 들어가 있으니까 너무 간 쫄았다.
<laughs> 와, 진짜. 와, 진짜 시끄럽다.
아, 뒤지는 것 같다.
와.